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뿅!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뿅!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벌떡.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벌떡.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기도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코로나로 어려운 이 시기에 사랑부 봄맞이 온라인 수련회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시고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 자리로 저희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저희들의 삶을 돌아보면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습니다. 저희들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저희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저희 민족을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나라가 되게 하시며 너무나도 빠르게 확산되어가는 코로나로부터 저희를 지켜주시고 다가오는 대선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저희 명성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있는 특새 위에 큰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말씀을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비전 사역 중이신 원로 목사님 영과 육을 강건케 하시고 성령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저희 사랑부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하게 세우신 최대열 목사님과 권오변 전도사님 피곤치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주시고 섬김의 자리 감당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부장님과 부관님들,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고 맡겨진 직분 주님의 은혜로 잘 감당케 하옵소서. 저희 친구들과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사고로부터 지켜주시며 늘 예배 자리를 지키며 감사함으로 늘 깨어서 기도하고 예수님 잘 믿는 저희 사랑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최대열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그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으로 저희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로와 힘을 얻게 하시고 소망을 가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떠서 양자에게 갖다 주라. 아침에 갖다 주었더니 양자는 어두워서 보고도 거기서 나오지 아니하고 그들이 무서워하는데 예수는 제자가 양자의 신앙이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하고 나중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셨죠? 네, 어제까지 우리 사랑부 봄맞이 온라인 수련회를 했습니다. 아, 은혜 많이 받으셨죠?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련회를 통해서 큰 은혜를 주셨어요. 은혜를 많이 받았으니까 이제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고 나면요, 마음에 기쁨이 생겨요. 은혜 받고 나면요, 마음에 소망이 생겨요. 코로나, 코로나, 지금 코로나가 와, 거의 뭐 십칠만, 십팔만 뭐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그래도 하나님 때문에 기쁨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고 감사가 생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 보고 원망하고 탓하고 욕하고 누구 때문이다, 누구 때문이다 막 미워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은혜 받고 나면은 내 마음에 기쁨이 생기는 거예요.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내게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기쁨이 넘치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봄맞이 온라인 수련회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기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께도 감사드리고, 수고해 주신 우리 부장 집사님, 우리 여러 권사님들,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 수고하고 애쓰셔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또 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 어, 이제 추위가 좀 가는 것 같아요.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까지 상당히 추웠는데 이제 좀 따뜻해지기 시작하고 이제 오늘이 이월 이십칠일 맞아요. 이제 곧 삼월로 넘어가요. 내일이 이십팔일, 모레는 이십구일 아니고 삼월 일일. 그렇죠. 삼월 되면 이제 봄이에요. 봄. 따뜻한 봄이 시작되는 거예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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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봄, 봄이 왔어요. 그렇죠? 네. 어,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봄 하니까 삼월 하니까 어, 맞아요. 삼월 특별 새벽 집회가 탁 생각이 나잖아요.
삼월 특별 새벽 집회 우리 사랑부 식구들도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참여하고, 교회에 오기 어렵다 온라인으로다가 유튜브로 또 C채널로 보면요, 특별 새벽 집회가 생중계가 다 돼요. 그러니까 열심히 참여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계속해서 이 은혜의 물결을 이어가는 우리 사랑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봄맞이 온라인 수련회 은혜 받고, 오늘 주일 예배 드리면 또 은혜 받고, 이번 주 삼월 집회로 또 은혜 받고, 계속해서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감사하고 깨어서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고 깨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셨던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예요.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의 잔치, 주님의 잔치. 어, 그림 보겠습니다. 그림, 그림 보여요? 그림? 네, 그림 보니까 어, 영어로 써, 영어로 써 있네요. 영어로. 어, Wedding in Cana, 가나에서 결혼식이 있는 거예요. 결혼식이. 가나에 결혼식이 있는데 거기 마침 예수님도 참여를 하고 예수님도 가게 되셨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가게 되었고 예수님의 어머니도 가게 되었어요. 잔치, 결혼잔치, 결혼잔치 가보셨죠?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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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딴따단. 신랑 입장, 신부 입장, 막 모두가 다 즐거워하고 박수치고 좋아하는 거예요. 결혼식, 결혼식. 신랑과 신부가 결혼을 해서 새 가정을 이루는 아주 행복한 잔치예요. 잔치집에는 뭐가 많아야 되느냐? 잔치집에는 맞아요. 딩동댕. 잔치를 하면요, 사람이 많아요. 사람. 사람. 그런데 못된 사람, 나쁜 사람, 욕하는 사람 이런 게 아니라 다 축하해주고 박수치고 막 축복해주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게 좋은 잔치집이에요. 또 잔치집에는 뭐가 많아야 되느냐? 어, 어떻게 알았어요? 맞아요. 선물이 많아요. 선물. 선물도 막, 어, 축하해주니까 선물도 많, 선물. 또, 또. 어, 맞아요. 아, 그래요. 우리 친구들 잘하네요. 네, 맞아요. 먹을 게 많은 거예요. 잔치집에 먹을 게 많아야 돼요. 그 우리나라 속담에도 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것 없다. 이런 게 제일 나쁜 속담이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잔치집에는 먹을 게 뭐 많아야 돼요. 먹을 게. 목사님도 어릴 때부터 잔치집을 가보게 되면 정말 먹을 게 많으니까 좋더라고요. 보통 때는 먹지도 못하는 음식들이 많이 있고 또 얼마나 축복의 자리에 좋은 자리예요. 막 먹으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축복해주고 막 나누어 먹고. 그래서 옛날에 우리나라도 보면요, 잔치집만 골라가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누가 그러냐? 구걸하시는 분들. 음, 그렇죠. 돈이 없고 가난해서 빌어먹고 사는 사람들. 옛날에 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그 잔치집 가면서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뭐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왜냐면은 그 잔치집의 흥을 깨지 않고 흥을 북돋아 주면서 가난하니까 선물은 못하지만은 그래도 같이 잔치를 즐거워하고 먹을 것을 얻어먹고, 또 그러면은 그런 주인은요, 잔치집 주인은요, 그렇게 막 구걸하고 먹으러 오는 사람들 막 내쫓고 타박하고 막 욕하고, 아니 아니 그렇지 않고 좋은 날이고 좋은 잔치집이니까 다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막 품바가 들어오건 거인이 들어오건 누가 들어오건 다 즐거워하고 음식 나누어서 나눠, 나눠서 먹고, 이게 잔치집이 잔치집. 정말 좋은 잔치집이죠. 가나에 결혼식이 있는데 그림 보니까 고민에 빠졌어요. 띵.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이거 왜 이러지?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지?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 얘기 잘 알고 있네요. 맞아요. 아, 결혼식에 그만 포도주가 똑 떨어진 거예요. 포도주가. 옛날 이스라엘 결혼식에는요, 포도주가 이게 중요한 음식이에요. 이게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얼마나 맛있는 포도주를 내었느냐에 따라서 막 그 잔치집이 격이 올라, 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좋은 포도주는커녕 지금 포도주가 똑 떨어지고 마는 거예요. 손님은 많이 왔고 막 몰려 들어오고 지금도 계속 들어오고 결혼식은 진행 중이고 막 사람들은 축복하면서 축하하면서 계속해서 빵도 먹고 고기도 먹고 또 뭐요? 어, 탕수육도 먹고 또, 어, 치킨도 먹고 떡볶, 어, 떡볶이도 먹고 막, 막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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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음료수로 제공되어야 하는 포도주가 그만 똑 떨어진 거예요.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닌 거예요. 결혼을 주관하는 입장에서, 잔치를 주관하는 입장에서 걱정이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큰일 난, 큰일 난 거예요. 지금 어디 가갖고선 구해올 수도 없고 사올 수도 없고 막 큰일 난 거예요. 근데 이거를 누가 알았느냐? 예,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가 아는 거예요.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포도주가, 포도주가. 예수님도 알고 계시겠죠. 당연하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걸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에게 어머니가 부탁하면서 하인들에게 뭐든지 시키는 대로 다 하라고, 다 하라고. 그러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포도주가 똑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렇죠? 돈이 똑 떨어질 때가 있어요. 건강이 똑 떨어질 때가 있어요. 인기가 똑 떨어질 때가 있어요. 모든 게 다 떨어져 갖고 바닥이 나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살지, 어떻게 하지, 막 걱정 근심에 쌓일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어떻게 하면 되느냐? 맞아요. 딩동댕. 예수님 찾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 찾으면 되는 거예요. 주님께 부탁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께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시면 무조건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하인들이 왔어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쭉 둘러보니까 여기 네, 정결례를 위해서 담아두는 큰 물통, 물 항아리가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여기 갔다가 여기다가 물을 갖다 부으라고, 물을 갖다 부으라고. 하인들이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열심히 가서 물을 갖다 붓는 거예요. 예? 아구까지 끝까지 가득가득 채워서 물을 가득가득 가득가득 붓는 거예요. 여섯 개를 다 채웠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 이번에는 하인들에게 이제 그만 이 물을 떠다가 저 연회장에, 잔치장에, 그 식탁에 갖다 내어주라고. 하인들이 눈이 띠용, 아니 이거 물인데? 물인데? 이거 물인데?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하인들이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물을 떠다가 갖다가 주전자에 담아서 식탁에 갖다가 내어주는 거예요. 물병에 담아다 내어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이게 웬일이에요? 거기 왔던 손님들이 그 포도주를 맛보더니 막 그냥 입이 쫙 벌어지는 거예요. 이야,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가 있다니. 막 주인을 불러갖고 막 축복하고 칭찬하는 거예요. 내가 잔치집을 수없이 돌아다녀 봤는데 다른 잔치집 가면은 아, 좀 포도주 먹고 좀 취했다, 알딸딸하다 싶으면은 대충 물 타갖고 아무거나 내주는데 세상에 이 집은 이렇게 좋은, 제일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냐고, 아껴두었냐고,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주자고 막 축복하고 칭찬하고 입이 쫙 벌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계시면요, 다 떨어진 아무것도 없는 데서요 최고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 포도주가 똑 떨어져 갖고 걱정 근심에 쌓여 있지만은 주님께 기도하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면요, 그 순간 제일 좋은 포도주를 마시는, 맛보는 최고의 잔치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 별거 없어요. 사람 살아봤자 다 거기고 그 사람이 그거고 늘 근심 걱정 많고 늘 질병이 많고 사고가 많은 거예요. 늘 억울한 일 많고요, 속상한 일 많은 거예요. 그러나 주님 모시고 살아가면요, 한순간에 싹 역전이 다 돼버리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 부족한 걸 다 아시고 내 결핍을 다 아시고 내 소원을 다 아시고 기도하기만 하면은 하나님 저 돈 없어요. 하나님 저 아파요. 하나님 우리 집 가난해요. 하나님 제 꿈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돕는 손길을 주시고 만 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몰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주님의 손에 맡기는 거예요. 주님의 손에. 내 인생을 멋있는 잔치집을 만들고 싶다. 누구든지 내게 와서 뭐든지 먹고 얻어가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내 인생이 되고 싶다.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 인생을 가장 복된 잔치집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별거 없어요. 주님께 맡기면은 최고가 되는 거예요.
내가 준비하는 잔치, 사람이 준비하는 잔치, 사람이 마련한 잔치 다 거기서 거기고, 포도주가 똑 떨어지기 쉽고 빵이 떨어지기 쉽고 고기가 떨어지기 쉽고, 그렇죠. 다 떨어지기 쉬워요. 그러나 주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시면은, 내 잔치를 주관하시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잔치, 가장 행복한 잔치, 내가 모르는 사람도, 어떤 가난한 사람도, 어떤 질병에 있던 사람도, 어떤 속상한 사람도 주님의 이 잔치에 오기만 하면 다 풍족하게 얻어먹고 최고의 포도주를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인생을 주님의 손에 맡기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잔치를 주님의 손에 맡겨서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잔치가 되도록 그렇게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잔치가, 모든 예배가 다 주님이 주관하시는 잔치예요. 그래서 교회는 어떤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교회는 주님이 열어주시는 잔치집이다, 잔치집이다. 누구든지 교회에 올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배에 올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실패하고 아프고 병들고 어떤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이 교회 잔치집에는 누구든지 올 수 있는 것이, 오기만 하면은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고 씻겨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고 인생의 꿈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지난 사랑부 봄맞이 온라인 수련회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잔치였어요. 이제 또 이번 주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최고의 잔치, 우리 명성교회 삼월 특별 새벽 집회. 맞아요, 맞아요. 삼월 특별 새벽 집회. 이전에는 우리 어린아이들까지 다 강단에 앉아가지고 막 눈 비비면서 코피 흘리면서 말씀 듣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여서 이렇게 막 앞에 모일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C채널을 통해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사랑부 식구들 열심히 참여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혹시나 올 수만 있으면은 그렇죠. 부모님 따라서 형 언니 오빠 또 친구들 따라서 마스크 잘 쓰고 온도 체크 잘하고 그래서 다 와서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이 은혜의 잔치, 최고의 은혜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해 주시고 이 귀한 명성교회에서 늘 은혜의 잔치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가난하고 저희는 병들고 저희들은 배운 것도 없고 저희들은 장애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를 택하여 주시고 주의 잔치집에 불러주셔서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맛보게 하시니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저희 명성교회를 든든히 지켜주시고 악한 세력이 틈타지 못하게 해주시며 가면 갈수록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앞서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붙들어 주옵시고 온 성도들이 깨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이 잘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잘 섬기는 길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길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을 세워주셔서 하나님 잘 섬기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이번 주에 저희 명성교회 삼월 특별 새벽 집회 하나님 있습니다. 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는 것 그 위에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주-, 준비하시고 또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극심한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 사랑부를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갑절의 사랑, 갑절의 능력으로 보호하여 주옵시고 이번 주에 갑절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 가운데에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사랑부 광고를 담당하게 된 김기영 교사입니다. 누구시죠?
김, 김씨요.
네. 우리 모두 교회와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사랑부 예배는 유튜브 영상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사랑부 봄맞이 수련회를 위해 수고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사랑 일, 이 부 전체의 담임교사는 새해 담당 학생 가정을 전화 심방해 주시고 보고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성전 마당 밟기 다니엘 기도 광고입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 모두 다니엘 기도와 성전 마당 밟기 기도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삼월 특별 새벽 집회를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예배 광고입니다. 사랑부도 유튜브로 함께 찬양하며 목사님과 전도사님의 말씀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열 목사님의 매주 수요 말씀 묵상과 학생 줌모임을 유튜브 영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말씀으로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안전수칙 광고입니다. 외출 시 마스크는 꼭 써주시고요. 친구들과 만날 때 반갑다고 너무 손잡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손은 밖에 다녀오면 항상 잘 씻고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사랑부 광고였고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